안녕하세요. 명언한입입니다. 오늘도 멋진 명언을 가지고 왔습니다. 명언을 되새기며 댓글로 따라 써보시기 바랍니다. 계속해서 명언 컨텐츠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신념은 아직 보지 못한 것을 믿는 것이며 그 신념에 대한 보상은 믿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다. 성 아우구스티누스 남김. 여러분들의 꿈, 희망을 끝까지 달성할 때까지 함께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명원한이 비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